40번 할 차례거든. 시작? 오케이. 해볼게요. 40번. 유전자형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대문자 A, 소문자 A. 어떤 동물 2N 있고 물음표 필요 없어. 지원기세포 1. 오우, 한 줄기. 그리고 이 그림에서 봐봐. 이거 맨 마지막에 크기 다르지? 정보 없어도 이거는 난자가 만들어지는 생식세포 분열입니다. 정자는 동등하게 4개. 난자는 몰빵, 한쪽으로 다 몰빵한다. 세포질, 영양분 이런 걸 다 몰빵하거든. 그래서 이렇게 되는 거고. 그 다음 대문자와 소문자 A, DNA 상대 더한 값이라는 게 나올 거야, 이제. 그럼 이제 또 경우의 수가 생기는 거야. 뭐 4면 이게 2인지, 3, 1인지 뭐 이런 거 있잖아, 그지? 예를 들어서 경우의 수가 더 생기니까 더 복잡한 문제가 돼버리는 거야. 그런 문제 중에 하나의 기준이 되는 문제다. 이렇게 생각하면 돼. 기역과 리을은 1, 2, 3, 4를 순서 없이 나타냈다 라고 있고, 딴 거 2와 3은 중기세포다. 중기세포라는 게 1분열 안 끝났다는 거고 2분열 안 끝났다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지? 항상 그렇기 때문에 이것도 <clears throat> 익숙해지면 안 봐도 돼. 됐지? <clears throat> 이 상태야. <clears throat> 상염색체수가 나오고 이 셜라셜라셜라 이렇게 되는데, 자, 우리 배운 거 있어. 뭐? 4라는 값. 어떤 대립 유전자에 대해서 4라는 상대량은 뭐만 있다? 2n제곱에만 있다. 기억나? 2n제곱이면 상동염색체가 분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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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분체 있으니까 유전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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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전자 4개 있잖아. 그게 4야. 뭐 대문자만 4개 있을 수도 있고 소문자만 4개 있을 수도 있고 대문자 둘, 소문자 둘 이렇게 쓸 수도 있어. 어쨌든 합하면 4야. 무슨 말인지 알지? 그걸 딱 잡고 있어. 이거를 못 찾아내면 이게 풀어지지 않아요. 이게 중요하다는 거지. 상염색체 물음표네. 그렇구나. 소데스까. 아, 그리고 봐봐. 염색체 수라고 하는 거는 이 줄기 하나에는 2n인 염색체 수가 있고 n인 염색체 수가 있고 두 종류밖에 없는 거야. 맞지? 근데 8, 4 나와 있지. 그지? 그럼 8이 뭐니? 2n일 때의 염색체 수를 얘기하는 거야. 4가 n일 때, 막 2n, 2n, n제곱, n, n 이렇게 되잖아. 그지? n 둘, 2n 두 개잖아. 그지? 그러니까 2n제곱 반드시 그럼 8이 돼야 되는 거고 나머지는 4가 돼야 되는 거야. 그지? 그리고 또 생각해봐. 우리 다 배웠어. 결국 이론에서 내가 그 짧은 이론 하면서도 그 접근 방법 하면서도 한 7, 80% 이상 문제 풀릴 거야 라고 얘기했잖아. 그지? 봐봐. 대문자와 소문자는 뭐니? 이거 대립 유전자지. 근데 이 밑으로 가면 대립 유전자는 딱 하나만 남잖아. 상대량이 합해서 1이야. 1, 0 또는 0, 1이야. 뭐든 하나만 남아. 근데 2가 될 수 있냐고? 아니지. 이 4는 핵상 n이고 이것도 n이잖아. 이거 2n이고 맞지? 근데 2가 될 수 있냐고? 안 되지. 그러니까 얘가 돼야 되고 이게 1이야. 그러니까 이거야.
이게 4라고. 4는 대문자, 소문자 A를 합하면 1이 돼야지 2가 될 수 없다고. 그러면 핵상이 N인데도 2가 될 수 있는 건 얘가 돼야 되는 거야. 왜? 얘는 뭐가 하나 있으면 하나, 하나, 두 개 같이 있잖아. 무슨 말인지 알지? 응. 그래서 얘가 n제곱, 얘가 n, 2n, 2n제곱 다 끝났지. 이렇게 풀어줘야 됩니다. 디귿은 1이죠. 1, 맞지? 2n, 정상 2n. A 빼기 B는 4 빼기 1이네. 3이네. 틀렸고요. 니은. 디귿, 2의 이가 염색체수. 2, 2, 2, 2. 요거네. 2의 이가 염색체수는 몇 개다? 상염색체수가 몇 개야? 4개지. 그럼 성염색체수는 몇 개? 당연히 2n일 때는 2개 있지, 그지? 그러면 이가 염색체는 몇 개? 3개지. 왜? 상 4개가 한 쌍, 한 쌍. 이가 염색 2개. 그 다음에 성염색체도 붙어야지 이걸 하나의 이가 염색체라고 얘기한단 말이야. 그러니까 하나, 하나, 하나. 3개가 돼야 됩니다. 그래서 4이다 하면 틀렸죠. 맞니? 오케이? 답은 1번이 됩니다. 넘어갈게. 몇 번을 보냐 하면 43번을 봅니다. 43번. 사람의 유전형질 가, 대립유전자 가가 E와 H가 다 합쳐서 결정된대. 서로 다른 염색체 체크. 보통은 서로 다른 염색체를 문제 내야 돼. 왜냐하면 지금 서로 다른 염색체가 아니고 같은 염색체 있는 걸 뭐라고 하냐면 연관되어 있다. 유전자 연관되어 있다 이렇게 표현하거든. 그럼 얘는 한 분체에 같이 있으면 감수분열할 때 같이 움직여 무조건. 떨어질 수가 없다고. 얘 두 염색체는. 무슨 말인지 알겠니? 그런 어떤 다른 변수가 있는데 그게 잘 안 나와. 연관되어 있는 게. 그렇게 알고 있으면 되고. 어떤 남자의 세포 1부터 4에 들어있는 세포 한 개, 상대량. 1 중에 한 개는 중기. 그래. 그 다음 순서 없이. A, B, C, D가 E, F, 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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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 H. 이 넷 중에 하나다. 이렇게 얘기한 거야. 한 사람 거지, 이거. 한 사람 거 맞지? 한 사람 거면 우리 처음에 배웠던 거 뭐? 어디 있는데 어디 없어? 그지? 어디 있는데 어디 없어? 그지? 그 다음 또 있나? 없어. 그러면 이 없는, 어딘가 있는데 없을 수 있는 세포는 이게 핵상이 N이고, 핵상이 N인 것 중에서 어떤 하나의 독립된 유전자가 상대량 2면 이거는 복제되어 있는 상태가 돼야 됩니다. 복제되어 있는 상태는 이렇게 돼 있어야지 어떤 하나가 두 개 있을 수 있다는 거지. 무슨 말인지 알지? 이거 빨리 판단돼야 되고, 그 다음에 근데 핵상이 N인데 얘는 홀수 1이 있는 거 보니까 그 복제가 아니고 그냥 N이야. 정상 N. 맨 마지막. 감수분열 맨 마지막. 그지? 나머지에서 봤을 때는 이거야. 잘 봐.
4번을 보면 4개의 유전자 중에 몇 개 있어? 3개가 있지. 어떻게 구성되어 있을지 모르겠지만 대소, 대소 중에 3개가 있다는 거는 이 3개 중에 2개는 같은 알파벳의 대와 소가 돼야 돼. 맞지? 무슨 말인지 알겠니? 그래서 같은 알파벳에서 대와 소를 동시에 갖고 있는 애는 뭐다? 핵상이 2N이다. 핵상이 얘가 2N이 되는 거야. 되나요? 오케이? 자, 거기서 또 알 수 있는 거. 우리 배웠어. 봐봐. 배웠지. 이거 살짝 어려워. 이거. 배웠는데. 지금 보면, 여기 이제, 요 보면 4개 중에 3개가 있잖아. 3개가 있다는 건 뭐냐면, 한 쌍이 있는 게 있고, 하나는 2N인데도 불구하고 홀로 있는 게 있다는 거지. 홀로 있는 거는 뭐니? 성염색체. 어디? 어떤 암컷 아니면 수컷? 수컷이지. 왜? 암컷은 성염색체까지 한 쌍이기 때문에 그렇게 그 설명을 할 수가 없어요. 성염색체고 얘는 수컷이라는 걸 확인할 수 있는, 이것 때문에 확인할 수 있는 거야. 이것도 무조건 찾을 수 있게 박아놔야 돼. 알겠지? 자, 이제 눈에 보여야 되는데 빨리빨리 해. 너네 빨리 보내주려면 내가 눈에 보여야 되는데. 이제 뭐 해야 되냐면 뭐 하겠니? 이 4개 중에 2개는 성에 있을 수 있는 거고 2개는 상에 있을 수 있는 걸 거 아니야. 그지? 그러면 이렇게 분리해서 구분을 해야 될 것 같은데. 와우! 찾았어. 잘 안 보인다. 나 같은 사람 아니면 잘 안 보여. 이게 뭐 비웃는 듯이. 차라리 졸아라. 핵상이 2N인 세포에 없었던 유전자는 그 어떤 세포에도 없어야 되는 거야. 핵상이 2N인 세포는 모든 걸 다 갖고 있을 걸 다 갖고 있는 거지, 그지? 그지? 그럼 어떤 다른 세포에 그게 갑자기 등장하면 이것도 돌연변이지. 안 돼요. 이게 0이라는 걸 특정하지 않으면 이 문제는 안 풀려, 사실. 그것 때문에 아까 그렇게 말한 거야. 비웃음 당한 거야, 내가. 자, 이러고 보면 뭐가 좀 나올까요? 아! 나오지. 왜? 봐봐. 얘 둘은 핵상이 N이잖아. N이지. 핵상이 N이지. 근데 보면 0020, 0100. 뭐지? 있는 게 딱 하나밖에 없지? 맞지? 핵상이 N세포에서는 성염색체에 있는 유전자가 아예 안 보일 수도 있어. 예를 들어 X염색체에 예를 들어 E라는 유전자가 있다 치자. 근데 이게 수컷이야. 그럼 핵상이 2N일 때 뭐야? 딱 하나 보이는 거 하나. 맞지? 그리고 N이 됐을 때는 X 염색체 안 가지고 Y를 하나 갖고 있으면 아예 X 염색체 자체가 없으니까 E가 있을 공간이 없잖아. 그지? 그러면 대문자도 소문자도 아무것도 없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니? 그럴 수 있는 거지. 근데 여기 핵상이 N인 세포이고, 그 다음에 이 유전자들이 한 쌍은 X염색체, 한 쌍은 상염색체에 있다 치자. 그러면 여기에 나오는 핵상이 N인 세포인데도 있는 이 그 유전자들은 어떤 염색체? 상염색체에 있어야 되는 거야, 이게. 이 B와 C는 유전자는 상염색체에 있어야 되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니? 그러면 A와 D가 자연스럽게 이게 X 염색체에 있으면 되는 거야. 됐니? 오케이? 이렇게 해서 이제 문제를 풀어야 되고. 그래서 A, D, B, C가 대립 유전자가 돼야 돼. 무슨 말인지 알겠지? 오케이? 그래서 기역 틀렸고요. 기역 더하기 니은은 얼마다? 자, 이거 이해인가요? 아, 성염색체 수가 하나인 거 보니까 이거 N이야. 안 그래? 2N이면 X와 Y. 어쨌든 성염색체 수는 두 개가 돼야지. 한 개 보니까 N이야. 그러면 N이면 이 상염색체에 있는 이 대립 유전자 중에 이게 1이면 있으면 얘는 없어야 돼. 맞지? 0이야. 그 다음 니은 어딨니? 여기 있네. 2N이니까 성염색체 수는 두 개. 맞지? 2N이니까 두 개. 그래서 이건 0, 2 이렇게 됩니다. 됐죠? 합은 2. 맞고요. 디귿. 세포 한 개당 성분의 염색체 수는 1과 3이 같다. 이랬는데, 봐봐. 핵상이 N인 애들이야. N 애들의 성염색체 수가 한 개지, 한 개. 그지? 그 상염색체 수도, 당연히 같지. 핵상이 N인 세포들이면 그 상염색체 수도 같고 성염색체 수도 같지. 무슨 말인지 알지? 이게 성이 X는 Y다 하나 갖고 있는 거 맞잖아. 상도 딱 같은 개수만큼 갖고 있어야지. 맞지? 그러니까 이건 같다. 디귿 이거 맞죠? 그래서 니은 디귿이 답 5번. 5번이 답이 되고. 넘어갔네, 시간. 멈출까? 아쉽잖아. 하나만 더 할게. 나 준비한 건 8개 정도 더 남았어. 그러니까 계속 할 거야. 그러니까 지금 내가 하는 진도 과정 정도는 무조건 반드시 해와. 이 번호까지는 반드시 해오라고. 44번까지. 알겠니? 알겠지? 아마도 뭐, 여기까지 못 왔을 거라고 공부한 게. 해보라고. 자, 마지막. 대소대소라는 유전자형을 결정했고요. 지원기 어떤 세포로부터 P로부터. 아, P 여기 있다. 이거 조심해야 돼. P로부터, 생식세포 형성된다. 자, 정상적인 지원기 세포야. 지원기 세포 복제 안 돼 있지? 그지? 그대로야. 그때 뭐라고 돼 있냐면, 대문자 A 1 상대량, 대문자 B 상대량 1. 요거 하나, 하나, 유전자 하나하나 있는 걸 1이라고 한다는 걸 보여주는 거야. 그지? 여기는 소문자들을 안 보여준 거야, 또. 알겠지? 이 상태야. 자, 이 상태에서, 그 다음에 기역, 니은, 디귿이, 그 개체의 세포에 있는 유전자겠지.
순서 관계없이. 디귿은 중기세포다. 자, 봐봐. 봐봐. 아까 표에서 했던 거 여기서 다 적용돼. 봐봐. 어떤 세포에 있는 대문자 B가 여기 없지. 어떤 세포에 있는 대문자 A가 여기 없지. 어떤 세포에 있는 대문자 B가 여기 없지. 그럼 다 핵상이 N이야. 일단. 됐니? 핵상이 N이면서 얘들은 상대량이 뭐야? 1짜리가 있지? 핵상이 N인 세포들이 있잖아, 그지? 상대량 1짜리는 맨 밑에 있는 거야. 2분열 끝난 거야, 이거. 2분열 끝나고, 자, 여기서 빨리 따라가야 되는 건 뭐냐면 이런 문제에서 대문자 A가 있지? 그럼 소문자 A는 있니, 없니? 없지. 핵상 N이면 둘 중에 하나 있는 거 아니야. 원래는 다 있었어. 둘, 둘, 이렇게. 그지? 근데 핵상이 N이면 요걸 선택한 거야, 지금. 봐봐. 대문자 A 있지? 대문자 B 보여, 안 보여? 대문자 B가 없다는 뜻이야. 그럼 반드시 뭐가 있어야 돼? 소문자 B가 하나 있어야 돼. 빨리 찾아야 돼. 얘는 반대로 소문자 A, 대문자 B가 있어야 되는 거야. 그리고 얘는 어떻게 돼? 대문자 A가 뭐라고 봐야 돼? 제곱으로 있는 거야. 핵상 N 제곱이지, 한마디로. 얘는, 그지? 그러면 대문자 B가 안 보이니까 소문자 B가 또 제곱으로 있겠지. 어딘가. 됐나요? 이해되지? 이렇게 해서 문제를 풀면 됩니다. 그러니까 이건 뭐지? 이건 N 제곱이니까 아까 뭐라고 했냐면 무슨 중기라고 돼 있는데 중기에서 이건 2분열 중기인 거야. 얘는 2분열. 1분열 끝났고 2분열 아직 안 됐고 그 상태야. 그렇고 기니디를 보면 P에서 A와 B는 연관돼 있다? 안 나온다고. 연관. 그 연관되어 있다는 판단을 어떻게 하냐면 봐봐. 유전자가 이렇게 돼 있어. 근데 연관이라고 하는 게 뭐냐면 대문자 A와 대문자 B가 연관됐다는 건 하나의 염색분체에 같이 있다는 뜻이거든. 됐니? 그러면 이 유전자형은 어떻게 만들어져야 돼? 배터리 전원이 왜 부족해? 갑자기? 아, 이게 오늘 되게 부족한 날이구나. 아니야. 1분 좀 남았어. 자, 그러면 대문자 B, 소문자 A, 소문자 B는 이게 엄마한테 받았으면 이거 아빠한테 받은 거에 같은 위치에 이렇게 이렇게 있어야 되는 거야, 원래. 됐지? 그러면 지금 뭐가 만들어지면 안 되냐면 연관돼 있다면 이렇게 대대가 연관돼 있으면 이게 안 만들어져. 이게. 이것도 안 만들어져. 왜? 같이 내려가면 대문자 A, 대문자 B 이렇게 내려가든지 소문자 A, 소문자 B 내려가야지 대문자 A, 소문자 B가 내려갈 수가 없다고. 이렇게 가져갈 수 없다고. 감수분열에서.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러니까 이걸 보고 연관되어 있지 않다. 독립되어 있다. 따로따로 전달된다는 걸 독립됐다고 하는 게 화학이네. 그렇게 하는 거지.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 다음 니은. 기역과 니은은 감수 1분열 완료 시 생성. 기역과 니은은 감수 2분열 완료 시야. 맞지? 디귿. 세포 한 개당 염색체 수는 니은과 디귿은 같지? 왜? 얘도 N이고 얘도 N이잖아. N, N 제곱이긴 하지만 N, N이잖아. 그지? 염색체 수가 달라지지 않지. 그지? 그래서 답은 디귿 2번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44번까지.
최선을 다해서 어? 해보고 오세요. 나머지 얘가 조금 더 어려운 것들이 있는데 요게 좀 익숙해지면 그 다음에 조금 더 극복이 될 거거든. 새로운 게 또 더 있을 거야. 그렇게 준비를 합시다. 수고했어. 그게 숙제야.
그리고 하긴 하니까.